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진혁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죠? 취업이 어렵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직장에 다닌 사람들도 불만이 쌓이죠. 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은 뭐 주식이나 가상화폐로 돈을 벌고서 회사를 관뒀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정말로 복장이 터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고 싶은 회사에 가서 일하면서 즐거움을 얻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아마 이상에 불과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바로 이직을 통해서 얻게 된 만족감이나 감소하는 불편을 상호 비교해 봤을 때 어느 것이 좋은지 아마 여러분이 대답할 수 있으면 직장을 옮길 때마다 느끼는 스트레스와 그리고 직장 다니면서 패배주의를 좀 더 상쇄시킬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박한 행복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많은 급여와 불안정한 미래를 살아가느냐, 이것은 개인의 선택이 달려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지라도 모릅니다. 그러나 돈이 있건 없건 간에 사는 모습은 다 비슷하죠. 가지지 못하는 것을 바라기보담도 가진 것에 만족하는 것이 도리어 좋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리 많이 알고 계시지만 웰빙과 욜로에 대해서 휘게 라이프라는 것이 있죠. 휘게 라이프는 개인보다도 가족에 중요, 중시하고 또 화려함보다도 소박함을 지향하는 행복의 북유럽의 생활 양식이죠. 휘게라고 하는 것은 그 네덜란드 말로 편안함, 따뜻함, 아늑함, 열, 안락함을 나타나는 것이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보내는 시간, 그런 소박한 여유로움을 바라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욜로 휘게라 하면 크리스마스에서 오는 행복을 뜻하는 것이죠. 휘게란 단어 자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라이프 스타일이죠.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보내는 시간, 물론 혼자 지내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이들과 함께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것이 바로 소확행, 북유럽 라이프 스타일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덴마크 사람들은 보통 다섯 시가 되면 퇴근하는데요. 다섯 시부터 여덟 시간 사이는 신성불간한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떻게 보내시나요? 우리는 뭐 통상 티비를 보거나 또는 이동하는 시간으로 쓰여지죠. 그런데 덴마크 사람들은 물건을 많이 사거나 뭐 다른 사람이 산 걸 비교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바로 에, 덴마크에서는 여가에 무엇을 하느냐가 곧 사회적인 지위가 아닌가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덴마크가 지상 천국은 아닙니다. 물가도 비싸고 청소년 음주율도 높고 자살률이 높고 그리고 이민 정책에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과 사랑과 놀이가 적절한 균형을 이루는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발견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좋은 삶이란 의미 있는 삶이다. 바로 여러분이 차를 타면 차를 탈 때, 그리고 잔을 마시면 잔을 마실 때, 일하면 일을 할 때, 그 살고 있는 그 현재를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소확행, 휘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